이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에게 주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부모님께 우리가 감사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해도 부족할 대상이 부모님이신 것 같아요. 뭐 보신 분도 있을 텐데 예전에 이런 현수막이 길에 있었습니다. 꽃으로 퉁칠 생각하지 마라. 너 바쁠 것 같아서 어버이날 선물은 내가 알아서 샀다. 입금해라. 이런 프랭카드가 있었죠. 꽃으로 퉁치셨습니까? 아니면 용돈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효도는 용돈을 자주 드리는 겁니다. 맞다고 생각하시면 웃으십시오. 뭐 부모님이 생존해 계신 분도 계시고 또 돌아가신 분도 계시죠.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들이, 이미 돌아가신 그 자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있어요. 살아계실 때 더 잘 해드렸어야 된다는 마음을 갖게 되죠. 아마 최선을 다해서 효도했어도 그런 마음을 우리 안에 갖게 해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갖게 하시는 분이 바로 부모님이신 거죠. 그만큼 큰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큰 어른이신 겁니다. 가정에도 어른이 계신 거고 교회에도 어른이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십계명의 몇 번째죠? 다섯 번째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에다가 부모를 공경하라고 계명을 두신 것은 하나님께서 부모와 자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 안에 담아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하신 겁니다. 이렇게 십계명에 부모 공경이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부모 공경을 아주 중하게 여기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레위기 이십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면 십팔 절 이후에 말씀이 쭉 나오는데 그걸 요약하면 이래요. 패역한 자식, 부모의 말을 순종하지 않고 징계도 듣지 않는 자가 있거든, 그런 자녀가 있거든 공회에 데리고 가서 돌로 쳐 죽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만큼 부모 공경은 하나님께서 아주 중요시 여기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계명은 단순히 가족의 예절이나 도덕 교훈 그 이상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정 공동체를 통해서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와 그 나라의 질서를 구현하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 부모 공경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왜 공경하라 그랬잖아요? 이 단어가 카베드라는 단어를 쓰는데 얘 뜻은 그런 거예요. 무겁다는 뜻입니다. 무겁게 여긴다. 존귀하게 여긴다. 아주 무거운 걸 의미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공경하라는 말은 예의를 갖춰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부모의 존재 자체를 아주 무게 있게 받아들이라는 명령인 겁니다. 부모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중요하고 무게 있는 분이 부모이십니다. 부모는 가벼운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들에게 이런 말 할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러는데 생각해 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죠. 뭐 이렇게 대화하다가 모르면 가만히 좀 계세요, 이 말 하죠. 그죠? 음. 이게 아주 무례한 불공경입니다. 무겁게 여기랬는데 가볍게 보는 것이죠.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 앞으로 자녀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아는 네가 알려줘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여러분, 이런 태도를 바꾸면 공경이 되는 거고 그게 복음인 거예요.
놀라운 건 이 카베드라는 단어, 공경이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이냐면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할 때 그 경외의 단어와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부모 공경은 하나님 경외와 맞닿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은 효도 정도가 아닌 거예요. 부모 공경은 하나님 경외이에요. 부모 공경은 도덕의 개념보다 하나님의 질서 안에 있는 신앙의 개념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유교가 말하는 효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공경은 신앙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구약에서 이렇게 말씀했는데 부모 공경은 신약에서도 똑같이 얘기해요. 에베소서 육 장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는요, 착한 자녀라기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자녀라고 불러야 됩니다. 그런 까닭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착해서 하는 게 아니라 믿음이 작동되어서 하는 신앙인 겁니다. 왜요? 계명으로 주셨기 때문에. 따라합시다. 부모 공경은 신앙이다. 부모 공경이 신앙이니까 신앙을 잘하는 사람은 잘 되는 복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잘 되는 복이 부모 공경 안에 들어있어요. 부모님의 이 시, 부모님에 대한 시가 있는데 제가 그걸 좀 몇 개 따왔어요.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 어머니는 어머니가 보고 싶지 않은 줄 알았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좋아하시는 음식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짧은 파마머리만 좋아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전화를 길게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전화하고 우리가 금방 끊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는 단 하루도 쉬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줄 알았습니다. 열심히 일하신 거죠. 우리 아버지 안주머니에는 늘 돈이 넉넉히 들어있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배가 불러서 비싼 음식을 앞에 놓고 빨리 일어나시는 줄 알았습니다. 비싼 거 너희들 먹으라고 배부르다고 일어나시는 건데, 아니 그렇게 말하고 일어나는 건데 진짜 배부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럼 맨날 비싼 음식만 사드리는 거죠. 나 당신의 자식이었을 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당신이 그랬듯이 나도 이제 당신처럼 내 자식의 부모가 되어보니 알겠습니다. 참으로 어리석게도 이제서야 알아차린 당신의 가슴과 그 눈물을 마음에 담고 고마운 두 분께 외칩니다. 사랑합니다. 내 어머니, 내 아버지. 여러분, 왜 부모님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자녀들에게 이렇게 할까요? 그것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인 겁니다. 다른 건 없잖아요. 혹 그런 부모 있습니까? 비싼 음식 놓고 너 하나 먹고 나 하나 먹고 너 하나 먹고 나 하나 먹고 이런 부모 있어요? 없잖아요. 왜 부모를 공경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이 힘이 없어서 케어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를 지극히 사랑으로 길러주시고 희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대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부모 공경은 단순한, 단순한 자식의 의무가 아니에요. 부모 공경은 신앙입니다. 부모 공경이 없으면 신앙이 좋은 게 아닙니다. 칼빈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부모에게 효도할 정이 없는 사람, 효도할 정이 없는 사람은 괴물이지 인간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에 보면 이십이 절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또 이십오 절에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게 뭐예요?
말씀드렸죠? 용돈 잘 드리는 거예요. 자식들이 그렇게 말하죠. 돈 많이 벌어서 나중에 더 많이 드릴게요. 뭐 이런 말 합니다. 그런데 자녀가 돈 많이 벌었다 할 때가 별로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십 년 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늘 쫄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커피 덜 사 먹고 옷도 덜 사고 어떤 가족들 회식도 덜 하고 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느냐? 그거 안 됩니다. 못해요, 그렇게. 그래서 용돈은요, 벌어서 많이 벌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없는 것에서 드리는 겁니다. 없는 것에서, 없는 데서 드리는 거예요. 그게 효도인 거고 그게 공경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렇게 공경하면 어떻게 된다? 잘 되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약속도 함께 주셨는데 그 약속이 십이 절에 그렇게 돼 있죠. 본문 십이 절에 보면 공경하라, 그리하면 땅에서 네 생명이 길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부모를 공경하면 땅에서 잘 되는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녀가 잘 되도록 복을 주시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여러분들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겁니다. 더 공경해 보시기 바래요. 더 잘 될 겁니다. 에베소 육 장 삼 절 아까 우리가 봤었는데 이로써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말씀했고, 신명기 오 장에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린다 그랬어요. 에베소서 아까 육 장에서 내가 잘 되고, 신명기에서는 내가 복을 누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잘 되고 복을 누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너가 무엇을 하든지 좋게 된다는 뜻입니다. 좋은 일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부모 공경하는 자녀는 그래서 형통함도 있고 만족함도 있고 행복도 있고 기쁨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 공경은 계명으로 주셨다 그랬어요. 계명이라는 것은 계승되어지는 것이고 계속 지켜져 가는 것이죠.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그 자녀에게 가르치고 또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세대가 갈수록 이 가르침이 점점 멀어지죠. 대표적으로 사사기 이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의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러니까 여호수아 시대에 그 세대 사람들이 여호와를 잘 섬겼다는 거예요. 좋은 일이죠. 그런데 이 장 칠 절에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장 십 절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겼다. 이렇게 말해요. 여호수아 시대에 여호와 신앙이 아주 좋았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다 알았어요. 그런데 그 신앙이 겨우 한 세대만 유지되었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부모 세대의 신앙이 자녀 세대의 신앙이 되는 게 되게 어려운 겁니다. 그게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잖아요. 내가 우리 자녀들 때 유언을 할 때 두 가지라고. 주일을 꼭 지켜라. 십일조를 꼭 해라. 혹 가능하다면 용돈을 많이 줘라. 왜요? 제가 죽으면 교회 안 다닐 수 있잖아요. 지금이야 뭐 좀 강압성이 있겠지만 제가 죽으면 십일조 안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자녀들이 십일조 해요. 근데 제가 죽으면 안 할 수 있어요. 신앙이 계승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진리인 것이죠. 왜요? 우리가 잘 되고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계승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계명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계명은 부모들이 만들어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바울이 디모데후서 삼 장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삼 장 일 절부터 쭉 얘기하는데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바울이 말세의 징조를 이야기하는 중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말세는, 말세의 징조는 부모를 거역하는 일이 나타난대요. 그 부모 공경이 안 되는 거죠. 말세에 전쟁이 나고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가정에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계명이 우리 영혼의 큰 진리인 겁니다. 아멘. 우리가 진리로 받아야죠. 말세니까. 이게 없어진다잖아요. 우리가 받고 지켜야죠. 그리고 가르쳐야죠. 여러분, 하나님은 부모 공경을 아주 지지하십니다. 사탄은 부모를 거역하게 만듭니다. 부모님은 쉼을 얻는 안식처와 같아요. 하나님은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은 하나님을 보는 것과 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의 사랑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녀를 향한 끝없는 사랑입니다.
죽는 데까지 사랑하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부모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부모는 희생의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부모는 공경의 대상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기의 독생자를 죽기까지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경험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의 조건이 불리할 수 있어요. 공경하는데 조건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자녀의 조건이 불리해도 공경해야 합니다. 왜요? 신앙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면 조건이 좋아져 갈 겁니다. 왜요? 잘 되게 하시기 때문이죠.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부모 공경은 하나님과 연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연합을 이루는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혹 믿지 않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가장 큰 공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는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일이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이, 예, 부모님이 예수를 믿지 않으면 복음을 전하시기 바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신앙이 되기를 바라고 그 신앙이 신앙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모 공경은요, 자녀가 잘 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부모는 짐이 아니라 우리가 잘 되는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공경하라, 잘 된다 하셨잖아요. 모든 게 좋게 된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어른 공경은 복된 공경이 되는 겁니다. 부모 공경이 하나님 경외인 겁니다. 어른 공경이 복음인 겁니다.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즉 공경이 우리에게 있는 복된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